사장님, 이게 코란도 스포츠 이 점 영이죠?
예.
몇 년식이죠?
이천십삼 년식이요.
이천십삼 년식.
예,
지금 한 오 일 전에, 오 일 전에 지금 저희 고성능 레이싱버전 장착을 하고 주행을 지금 오 일 동안 하고 지금 더 좋게 하려고 throttle body 쪽을 그 신형을 그 호스를 갖다 직접 사오셨어요.
예, 예,
호스가 구멍, 구멍이 좀 커가지고 우리 저희 레이싱버전 그 와류기가 더 큰 게 들어가면 더 효능이 좋아가지고 일부러 호스를 사오셔가지고 지금, 지금 또 장착을 업그레이드를 다시 한번 해드렸습니다.
예, 예, 예,
그 전에 오 일 동안 저희 제품을 사용해 보시니까 좀 어떻습니까?
예. 어, 확실히 그 악셀 반응은 좋은 것 같아요.
엑셀 반응이요?
예.
그리고 스타트 때는 좀 어떤가요?
스타트도 좀 잘 되고, 예, 예,
잘 돼요? 뭐 전에 반템포가 좀 느렸는데 좀 치고 나갑니까? 그냥 밟는 대로 그냥 즉각 반응을 하는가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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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 장거리도 한번 뛰어보신 걸로 알고 있는데 장거리 뛸 때는 좀 어떤 게 좀 장점인 것 같아요? 전에 틀린 점이.
어, 그냥 뒤에서 쭉쭉 밀어주는 힘이 넘치는 느낌?
아, 뒤에서 밀어주는 탄력 주행이 잘 된다는 얘기죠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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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 외에 또 변한 게 있나요, 이 차가?
음, 뭐 아직까지는 며칠 안 돼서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탄력은 좋은 것 같아요.
탄력은 잘 되죠?
예, 힘도 좋고, 예, 반응도, 악- 악셀 반응도 좋고, 예, 예.
그게 힘도 좋고 악셀 반응도 빠르고, 예, 이 정도면 좀 뭐야 투자하셔갖고 만족의 가치는 좀 어떻습니까, 제품에?
음, 이제 더 타봐야 진가가 나오겠지만, 그냥 좋은 것 같아요.
예, 좋은 것 같아요. 예, 예, 알겠습니다.
예, 예, 예,
아무튼 이렇게 또 사용 한번 와가지고 사용 후기에 이렇게 반응이 좋고 또 마음에 들어 하시니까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.
예,
아무튼 업그레이드를 해가지고 더 저희 제품을 더 큰 걸 또 throttle body 쪽을 구매를 하셔갖고 오셨지만 잘 장착을 해드렸어요. 더 속도가 잘 날 겁니다.
예, 예,
예? 아무튼 잘 사용하시고요. 또 애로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여기 전라북도 전주, 예? 고향 같은 고향에 사시니까 또 이제 언제든지 또 찾아주시고 바라겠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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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코란도 스포츠 이 점 영이었습니다.